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보드게임 긱 사이트에 보드게임 순위가 있는데 한 주에 한 번씩 이 순위가 가장 많이 오른 게임들을 랭킹으로 매기는 BGG Climbers 보드게임 긱 등반? 아무튼 뭐 이런 랭킹이 있는데요. 오랜만에 이 랭킹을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 동안 어떤 게임이 가장 순위가 많이 올랐나? 를 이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는 거죠. 사실 여기 게임들은 저도 못 해본 것들이 많고 듣보 게임들도 이 랭킹에 자주 나오기는 한데요. 최대한 제가 아는 만큼 찾아보고 공부한 만큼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오늘은 top 10이 아니고 top 20으로 갈게요. 그러면 20위부터 보겠습니다. Go! Go! 22 캐노피. 이건 2021년 신작이고요. 열대 우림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작가는 팀 아이즈너라고 약간 숲 덕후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만들었던 게임들이 그림숲이나 개미들의 행진 같은 숲에 관련된 것들이 많고요. 작가 소개에도 산에서 하이킹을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고 할 정도로 숲에 대한 사랑이 넘쳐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번 캐노피도 풍부한 열대우림의 정글 생태계를 꾸리는 테마예요. 카드를 모아서 거대한 나무를 만드는 것도 인상적이고 동물들의 일러스트도 예쁘게 잘 뽑힌 것 같네요. 최대 4명까지 할 수 있고 플레이 시간은 30분 정도, Geek weight는 2.11의 가벼운 게임입니다. 19위는 Welcome to the Moon. 인상적인 draw and write 게임 중에 Welcome to 땡땡땡 라는 것이 있었죠. 국내에서는 별빛바다가 수입해 한글판이 나오기도 했었던 roll and write류에서는 꽤 괜찮은 게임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름이 Welcome to the Moon입니다. 이번엔 달로 가는 여정인가 봅니다. 플레이 방식은 Welcome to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시나리오 비슷한 녀석이 왕창 추가된 것 같고요. 서로 다른 시트가 무려 8개입니다. 이것들을 모아 캠페인처럼 플레이를 할 수도 있네요. Welcome to가 높은 점수를 먹기 위해 머리를 굴렸다면 이번에는 공통임무를 가장 먼저 완료하기 위해 고민을 해야겠네요. 최대 6명까지 30분, Geek weight는 2.50, 긱평점이 8.2점으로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18위는 아크라이트 카드게임. 사업체를 운영하고 상품 생산해 판매하는 경제, 경영 게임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아크라이트라는 게임의 축소판이긴 한데 얘도 웨이트가 3.75나 되는 묵직한 녀석입니다. 이 정도로 나올 거면 왜 카드 버전을 따로 냈을까 싶을 정도네요. 근데 아크라이트 웨이트는 4.57이라서 나름 줄인 게 이 정도이긴 하네요. 배경은 18세기 영국 산업혁명 시대고요. 최초로 공장이란 걸 운영한 리처드 아크라이트라는 분이 있었는데 제목에서 보이듯 그분이 모티브가 됐고요. 이 게임에서 공장을 돌려 사업을 하고 노동자를 고용해 상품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그런 경영, 경제, 시장 논리가 살아있는 게임입니다.
17위는 위치스톤. 꾸준히 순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임은 재밌는데 일러스트가 별로다 이런 프레임이 씌워지면서 주목을 좀 이상하게 받았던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꽤 괜찮아요. 미니게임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트라이아누스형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트라이아누스랑 마찬가지로 액션 선택 방법이 특이한 게임이죠. 게임판의 토큰을 사용해서 콤보 비슷하게 액션을 하는데 이게 또 꽤 재밌어요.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경험해 보시길. 그렇다고 초갓김이냐라고 하면 사실 그 정도까진 할만한 게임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16위는 웨더머신. 웨더머신이야 지금 한창 주목을 받고 있는 게임이니 보드게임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씩 관심을 가졌던 게임이죠. 다만 가격이 미쳤습니다. 아무리 종이값, 중국 어쩌고 해도 1년 전 게임에 비해 50% 이상 상승한 것은 조금 선 넘었다는 느낌이 드네요. 해보신 분들의 말에 의하면 전형적인 빛달 게임이라는데 문제는 테마가 묘하게 현실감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아무튼 저는 비싸서 패스입니다, 이 게임은. 15위는 멘티스폴스. 특이한 2, 3인 마피아 deduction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보아서는 안 되는 것을 목격한 목격자입니다. 멘티스폴스라는 마을은 이미 폭도들에 의해 지배당했기 때문에 적들을 피해 무사히 마을을 빠져나가는 것이 목적이죠. 액션 카드를 플레이해서 폭도들을 물리치고 구불구불한 도로를 따라 마을을 이동하는 겁니다. 이 게임은 반협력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목격자가 될 수도 있고 그들을 죽이기 위해 파견된 암살자가 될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목격자 2명이 협력해서 마을을 탈출하면 성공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상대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2인 게임이 점점 대세가 되고 있는 시장에서 이런 스타일도 괜찮아 보이네요. 14위는 캐스케디아. 동물들의 서식지와 동물 배치를 퍼즐 형식으로 깔끔하게 만든 게임이죠. 한글판도 보드게임몰에서 확정이 되었고 평점도 8점 이상을 오래 유지하고 있네요. 13위는 아크노바. 테라포밍마스의 동물원 버전. 액션 선택하는 방법도 신박하고 카드 조합으로 효율 늘리는 방식도 K 보드게이머들이 선호하는 플레이일 것 같아요. 재밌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코복에 2022년 출시 예정입니다. 12위 배드컴퍼니입니다. 갱단을 만드는 게임이에요. 플레이 방식이 미니빌 비슷하다고 하네요. 주사위를 굴려서 두 쌍으로 나눈 후 주사위의 합으로 게임판에서 갱단원 한 명을 활성화. 그걸 통해 자금도 융통하고 갱단원 업그레이드도 하고 자동차도 사서 경찰로부터 탈출 또는 은행을 털거나 습격을 하거나죠. 보드게임판 GTA가 생각나네요.
다만 갱단을 업그레이드할 때 카드를 올려놓게 되는데 어정쩡하게 다리나 허리가 길어지네요. 갱단 테마라 교육용으로는 조금 부적합할 수도 있겠지만 재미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11위는 에우시아 Tournament of Resurrection. 이 게임은 스케일이 큽니다. 중세 판타지스러운 냄새가 많이 나고 게임의 목적도 세 마리의 드래곤을 처치하고 전설적인 유물을 찾는 거네요. 킥스에서 심심찮게 나오는 다양한 피규어를 앞세운 RPG스러운 보드게임 느낌입니다. 영웅이 등장하고 다양한 아이템과 스킬로 떡칠을 한 후 보스 잡는 게임이네요. 맵 형식은 매나가 생각나는 육각 타일이고 각 지형별 다양한 조우가 있는 걸로 봐서는 분명 재미가 없을 수는 없는 게임이긴 한데 플레이 시간이 최대 480분, 또 산처럼 쌓인 펀칭 타일들을 봤을 때 스케일이 커도 너무 큰 것 같네요. 해보고 싶긴 한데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10위는 타반누시 우르의 건축가들. T 시리즈라고 하죠. 작가 다니엘 타시니가 만든 T로 시작하는 보드게임 시리즈가 있어요. 테케누, 테오티우아칸 같은 것들인데 이 시리즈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컴포 든든, 게임 빡심. 이 게임도 그래요. 특이하게 맵 위에 알록달록한 건물들을 올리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게 되게 이질적으로 느껴지네요. 이렇게 생긴 맵, 이렇게 생긴 일러스트면 목재 컴포가 어울린다는 생각이 더 강하긴 한데 아무튼 상당히 전략적인 게임이면서 룰마가 좀 피곤한 게임이다 라는 평들이 있네요. 보드피아에서 곧 출시 예정이니 나머지는 직접 해보고 판단해보기로 합시다. 9위는 공룡섬 롤앤라이트. 공룡섬이라는 게임을 roll and write 형식으로 상당히 옮기고 싶었나봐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공룡섬도 좀 그닥이라서 굳이 roll and write로 옮겼어야 했나 싶긴 한데 평가들을 보니 기대하지 않았는데 좋았다라는 이야기가 많네요. 확실히 시트는 일반적인 roll and write 게임보다는 복잡해 보입니다. 어트랙션이라던가 전문가들, 공룡의 종류는 줄었지만 핵심만 쏙쏙 빼앗다고 생각되고요. 유전자 활용이나 공룡 생성, 관객들의 사고까지 기존 공룡섬에 있었던 재미있는 부분들은 잘 살린 것 같아요. 다만 건물 배치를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 예전 제가 학교 다닐 때 종이 스타크래프트라고 어설프게 종이에다 그리는 스타크래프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생각납니다. 그거 외에는 다 좋아 보여요.
8위는 세븐원더스 건축가들. 이 게임은 단독으로 다룬 적도 있는 게임이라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다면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세븐원더스에서 불가사의 건축 부분을 좀 더 크게 키워서 게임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간단하게나마 전쟁, 과학, 자원 같은 요소들이 있지만 부차적일 뿐이고요. 약간 운빨 게임 느낌으로 만든 문명이랄까요? 진지하게 하지 말고 파티 느낌으로 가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7위는 Land vs Sea. 땅과 바다의 대결이라길래 뭐지 싶어서 살펴봤더니만 이건 육각 타일로 하는 카르카손이네요. 타일에 물도 있고 땅도 있어서 카르카손에 성 만들듯 닫힌 부분을 많이 만들어서 점수 먹는 게임입니다. 솔직히 제가 느끼기엔 뭐 이런 것이 재밌겠어 싶지만 순위가 꽤나 급상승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런 게임도 수요가 꽤나 있나 봅니다. 전 하자고 하면 한 판 정도는 해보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안 할 것 같은데. 6위 그웨트 심판입니다. 전반적인 일러스트를 싹 갈았고요. 나풀거리던 얇은 게임판을 이중 레이어로 짱짱하게, 거기다 그웨트 팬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타일 주머니까지, 또 정리하기 편하게 트레이도 짱짱. 근데 사실 달라진 건 그 정도입니다. 게임성은 그대로니까요. 안 해보셨으면 꼭 해보셔야 할 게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세상에 그웨트를 안 해본 사람이 있어? 5위는 언패더마블. 뭐지 또 이건? 하고 봤더니 응 FFG야, 응 크툴루야 하고 봤더니 배틀스타 갤럭티카라는 게임의 아컴 테마네요. 이번엔 배경이 배입니다. 대서양을 가로질러 가다가 또 하필이면 매사추세츠 주로 가다가 생긴 일이네요. 아무래도 바다가 배경이다 보니 디번들이 적으로 많이 등장하고요. 증기선 아틀란틱 호도 지켜야 합니다. 아컴 테마에는 흔치 않은 배신자가 있고요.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가 유독 많네요. 80달러입니다. 4위는 롤플레이어 어드벤처. 이 게임은 좀 더 D&D스러운 게임입니다. 글룸헤이븐과 비교가 많이 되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대략 이런 얘기입니다. 글룸헤이븐은 훨씬 복잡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전투에 보낸다면 롤플레이어 어드벤처는 훨씬 간단한 규칙을 갖고 있으며 대부분의 시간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 고민하는 데 사용한다. 글룸헤이븐이 전투 중심이라면 롤플레이어 어드벤처는 이야기 중심이다. 또 글룸헤이븐은 최소 2명의 플레이어로 즐기는 걸 추천하지만 롤플레이어 어드벤처는 솔로 플레이도 괜찮은 경험이다. 정리하면 쉽고 스토리 중심의 D&D스러운 게임을 찾으면 롤플레이어 어드벤처가 어떨까 싶습니다.
3위는 라드랜드. 새로운 느낌의 매직 더 게더링을 노린 듯한 게임이에요. 필드에 생존자 군대를 배치하고 물이라는 희귀한 자원을 이용해 상대 캠프를 직접 공격하기도 하고 상대 군대를 제거하는 매직 더 게더링의 필드 싸움 비슷한 걸 합니다. 마법 같은 이벤트를 발생시키기도 하고요. 특이한 건 카드를 같은 덱에서 뽑는다는 것이네요. 한 덱을 두 플레이어가 같이 사용하니 소위 말하는 덱발이니 이런 얘기가 나올 건덕지도 없고요. 비슷한 2인 대결 게임 중에서도 무게가 아주 가벼운 축에 속하기도 합니다. 2위는 더 크루 미션 딥 시, 스페이스 크루의 후속작이고요. 이번에는 바다 깊은 곳으로 떠나는 게임이죠. 잃어버린 대륙 무를 찾는 것이 목적입니다. 사실 스페이스 크루나 카드만 봤을 때는 별로 다를 것도 없고요. 물론 일러스트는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게임성으로 밀어붙이는 게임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입이 아픕니다. 이건 그냥 해보시면 됩니다. trick taking이라는 것의 진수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1위는 분레이크, 알렉산더 피스터의 신작이면서 긱순이 쑥쑥 잘 오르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분레이크도 피스터스러운 게임이라고 많이들 평가하는데 저는 그 이유가 피스터 특유의 라운드가 딱 떨어지지 않는 그 무언가에 있는 것 같아요. 그웨트에서도 누군가가 골인해야 라운드 종료가 진행되고 그건 마라카이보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배를 모두가 천천히 몰기를 원하면 얼마든지 라운드를 늘릴 수도 있었으니까요. 이번엔 그걸 보트가 합니다. 보트를 점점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댐에 도착할 때 중간 점수 계산을 하는 방식이죠. 개인적으로는 피스터가 자신의 스타일을 점점 완성해 나가는 것 같아서 앞으로의 작품들이 계속 기대가 됩니다. 액션감 밸런스는 역시 피스터거든요. 이렇게 총 20개의 게임들을 간략하게나마 보여드렸습니다. 기대가 되는 게임이 있으신가요? 전 롤플레이어 어드벤처를 빨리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다른 게임들도 다들 재밌어 보이고요. 재밌어 보이거나 기대가 되는 게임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셔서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